경마 분석할 때 여러분은 어디를 보시나요? 오두마번, 조교평, 선행선임마, 그리고 예상지 펴자마자 기수 이름부터 찾으셨죠? 그런데 고수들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기수경마는 절대 하지 마라.
어? 왜요?
말의 능력, 마방 마주의 상금 흐름. 그게 진짜 경마의 핵심이거든.
선두로 풀어나갔던 사 번 그러나 플라잉 라이언이
하지만 나는 오늘도 기수 탓을 하고 있었다.
또 못 들어왔어?
안쪽 두 마리를 위협할 때 바깥쪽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이걸 왜 못 잡아?
여기에 가세하는 이 번 골드 캐쳐까지 세 마리가 통과하는데 안쪽 사 번 수양리인과 바깥쪽 두 마리가 우세하기 시작합니다.
아, 기수가 말 말아먹었네.
이 번 골드 캐쳐와 함께 십일 번 플라잉 라이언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하는 이 번 골드캐쳐가 종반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기수경마의 늪에 빠진 초보자들. 하지만 예외가 등장합니다.
이 번 골드캐쳐 이 위권.
지난주 일요일 서울경마의 주인공, 바로 김효정 기수. 육 전 일 착 두 번, 이 착 두 번, 연속 사 회 입상 성공. 복승률 육십육 점 육 퍼센트로 모두 고배당 입상. 김효정 이름만 보고도 대박 가능했죠.
탄력적인 역전에 성공하면서 바깥쪽 선두로 도약합니다.
오경주 인기 꼴찌. 단승 사십육 점 칠 배 골든볼 타고 우승.
칠 번 골든볼과 김효정 기수 안쪽에 팔 번 레이디 폭스가 이 위로, 그 뒤 팔 번 에클레어 파워가 구 번 벌교그래미를 순식간에 넘어서면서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육 경주 벌교그래미 십삼 점 오 배. 이 착으로 또 한 방.
씨씨원 기수 함께하는 팔 번 에클레어 파워
칠 경주 하남엘도라도 십구 점 일 배.
만만치 않습니다. 이동환 기수 기승한 십일 번 스마일링 프린스가 가장 앞서 나옵니다.
또 이 착.
십일 번 스마일링 프린스가 가장 앞섰고 그 뒤를 오 번 하나멜도라도와 칠 번.
포에버드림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십일 경주 리월마 십칠 점 칠 배.
리월마 시원한 걸음으로 김효정 기수와 함께 안쪽 삼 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섭니다.
깜짝 우승.
리월마와 김효정 기수 선두로 부상해 이 위권 다툼 마이티룩과 김성현 기수가 종반 늘가을과 함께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번 꼴찌 이번엔 무조건 우승한다.
리월마가 이번 경주 결국 버텨내면서 리월마와 마이티룩, 늘가을까지 오 번, 팔 번, 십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그야말로 일요일은 효정데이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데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백승 돌파. 작은 체구지만 강한 심장. 어릴 땐 테니스 선수. 훈련과 조교, 말과의 호흡까지 완벽하게 맞춰가는 노력형 기수. 하지만 여러분, 매번 김효정 기수만 믿을 순 없죠. 이젠 기수보다 말을 보자. 말의 능력, 마주 마방 흐름, 우승 전략까지 한눈에. 로열더비 경주별 보물박스. 곧 여러분께 공개됩니다. 더 똑똑한 배팅, 더 실력 있는 경마팬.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오늘도 기수 탓으로 끝나셨나요? 이제는 말의 흐름을 읽고 진짜 경마의 재미를 느껴보세요.